네, 오유진 선수 승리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먼저 우승 소감 한마디 들어보겠습니다.
어, 일단 세계대회 우승이 좀 오랜만이어서 좀 기쁘고요. 그리고 좀 사실 컨디션이 좋지 않다고 생각했던 시기에서 조금씩 그래도 컨디션이 올라왔다고 생각했고, 또 내용적으로도 좀 괜찮았었던 것 같아서 네, 많이 기쁩니다.
네, 지금 결승 일 국과 이 국을 이렇게 바둑을 보다 보면은 뭔가 왕천싱 선수의 스타일을 조금 그래도 경계하면서 견제하면서 두려고 노력했다라는 느낌을 좀 받긴 했는데 실제로 오유진 선수는 어떤 마음으로 어떤 작전으로 두셨나요?
네, 일국 때는 제가 흑번을 잡았을 때 좀 많이 엷어지면 힘을 못 썼던 기억이 있어서 조금 더 의식을 했던 것 같고, 오늘 대국도 좀 의식을 하긴 했는데 일국 때보단 좀 덜했던 것 같아요.
아, 그렇군요.
음.
그 왕천싱 선수가 오청원배 이후로 공식 기전 출전 기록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최근 기보를 구하기 힘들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연구를 좀 하셨을까요?
어, 근데 왕천싱 선수는 항상 좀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어서 사실 그 시합이 없었던 게 크게 문제가 있진 않았던 것 같고요. 또 그래도 인터넷 대국도 좀 했었던 것 같아서 그 기보를 좀 참고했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네. 오늘 이 결승 이 국 이야기를 좀 바둑 이야기를 해보면요. 초반부터 이제 그 끝나는 순간까지 계속 좀 만만치 않았던 것 같아요. 오늘 그 결승 이 국의 전체적인 좀 흐름에 대해서 한번 좀 이야기 좀 해주시죠.
음, 어, 사실 초반에 한 점을 잡았을 때는 좀 형세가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다가 좀 둘수록 좀 어딜 둬야 될지 사실 잘 모르겠어서
<laughs> 네.
<laughs> 네.
좀 어렵다고 생각을 했고요. 계속 만만치 않다고 생각을 하다가 나중에 제가 좀 착각이 있었어가지고 좀 그, 그래도 뭐 불리하진 않았던 것 같고 계속 어렵다고 생각했어요.
어,
어, 그 지금 이야기하신 그 착각하신 부분은 뭔가 그 우변 쪽 돌이 이제 막아서, 막아서 좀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을 한 점을 잡으면서 연결하셨던 부분이 있잖아요. 그리고 뭔가 대국 두시는 그 제스처를 봤을 때 그걸 두시고 조금 약간 자책하는 듯한 제스처가 나왔는데 그때 뭐 좀 심정을 다시 한번 좀 이야기를 <laughs> 해주실까요?
아, 그 막문 수읽기를 하다가 흑이 그 공배를 채워서 받아도 그러니까 똑같, 아니, 되는 줄 알고 좀 공배 하나 차이를 좀 착각해가지고 한 수가 중앙이 는다고 생각해서 못 뒀는데 좀 수읽기 착각이 있었어요.
아. <laughs> 아, 그러셨군요.
음.
어, 어제 오늘 정말 좋은 내용으로 승리를 거뒀는데요. 어제 끝나고 국회에 복귀해 보셨죠?
네.
좀 만족하셨나요? 내용 어떠셨나요?
어, 사실 둘 때는 너무 어려워서 제가 잘 둔 건지 어떻게 둔 건지도 잘 모르겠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좀 복귀하고 나니까 좀 그래도 괜찮게 뒀다고 생각을 했고, 어, 네. <laughs>
네.
어제 대국 자체 평가를 해본다면 혹시 점수를 매겨본다면 몇 점 정도 매길 수 있을까요? <laughs>
뭐 이번 결승 시리즈를 뭐 통틀어서 한번 뭐 질문해 보죠.
아, 그래도 우승을 했으니까 백 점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<laughs> 네, 정말 백 점짜리 대국들이었습니다. 어, 오유진 선수 정말 대국 준비하면서 또 긴장도 많이 되고 준비도 많이 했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좀 사적인 얘기로 들어가 보자면 항상 텀블러에 뭘 담아서 드시더라고요. 텀블러에 뭐가 들어있었나요? <laughs>
식혜, <laughs> 식혜 들어있었어요.
아, 식혜를 좋아하시나요?
아.
어, 사실 평소엔 그렇게 자주 안 먹는데 <laughs> 뭔가 그냥 이번에는 식혜를 가져왔습니다.
음.
아,
보통 이렇게 큰 대국을 앞두고 있으면은 조금 잠을 이렇게 못 자게 되고 선수 입장에서 잠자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좀 잠은 잘 주무셨나요?
어, 사실 잠은 너무 잘 자가지고 <laughs> 네. 너무 피곤해서 계속 잤던 것 같아요.
네.
네.
혹시 이 순간 가장 생각나는 사람 있을까요?
어, 일단 시합하는 내내 그리고 항상 잘 챙겨주시고 너무 감사한 부모님 생각나고요. 언니랑 또 항상 응원해주시는 할머니 두 분도 생각나요.
네.
어, 그럼 이 기회를 빌려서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
가족분들에게.
<laughs>
<laughs>
음, <laughs> 아, 사실 이런 걸 잘 못하는데 <laughs> 네, 항상 감사합니다.
<laughs> <laughs>
네, 알겠습니다.
네.
정말 우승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